어른을 공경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죽어있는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하고 이미 사라져 있는 사람을 있는 것처럼 대하는 것이 효의 지극함이다. 어른을 공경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며 죽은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하고 이미 곁에서 떨어져 사라진 사람을 있는 것처럼 대하는 것이 효의 지극함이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경기소존 애기소친 사사여 사생 사망여 사존 효지지야. 경기소존.
공경경 그기 바소 높을존.
어른을 공경하고, 여기서 어른을 공경한다는 집에 할아버지나 아버지 같은 분을 공경한다 그런 말입니다. 애기 소친,
사랑애 그기 바소 친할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 여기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은 어머니, 누나, 뭐 여동생 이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사여 사생,
일사 죽을사 같을여 일사 날생.
죽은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한다. 죽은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한다는 말은 장례식장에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바로 묘장하지 않고 꼭 삼 일 동안 함께 지나죠. 삼 일 동안 같이 지내면서 꼭 산 사람처럼 대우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가기 전에 그분의 이모 저모 목욕도 시키고 깨끗이 다 하죠. 그렇게 대우한단 말입니다. 사사여 사생, 죽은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한다. 사망여 사존,
일사 사망 망할망 같을여 있을존.
이미 떠난 사람은 있는 것처럼 대접한다는 말은 특히 제사 지낼 때 이, 이, 이런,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이미 제사, 제사 지낼 때는 사람이 돌아가신 지가 일 년, 이 년 지났죠. 곁에 없지만은 꼭 있는 것처럼 밥상도 차려놓고 그때 돌아가신 분이 무엇을 좋아하는가, 좋아하는 것 챙기고 다 그러죠. 그런다는 말입니다. 효지지야,
효도효 갈지 이를지 어조사야.
이렇게 하는 것이 효의 지극함이다. 경기소존 애기 소친 사사여사생 사망여사존 효지지야. 한자 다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경기소존.
공경경 그기 바소 높을존.
어른을 공경하고 애기 소친,
사랑애 그기 바소 친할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사생여 사생, 사사여 사생,
일, 일사 죽을사 같을여 일사 날생.
죽어있는 사람을 산 사람처럼 대우하고 사망여 사존,
일사 망할망 같을여 일사 있을존.
이미 곁에 없는 멀리 떠나 안 계신 분은 곧 계신 것처럼 대접하는 것이 효지지야.
효도효 갈지 이를지 어조사야.
이게 바로 효의 지극함이다. 어른을 공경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며 죽은 사람을 대우하는 것을 산 사람처럼 대접하고 이미 사라져갖고 곁에 없는 사람은 있는 것처럼 대접하는 것이 바로 효의 지극함이다. 지금까지 사색명사 육백육십이 번째 시간이었습니다.